안녕하세요, 리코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카드 한 벌로 여러분들을 신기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아무 이상이 없는 카드가 있죠. 자, 요 카드 중에 한 카드를 뽑겠습니다. 자, 요거. 요거 잘 기억해주세요. 요 카드. 자, 자, 됐나요? 네. 자, 그러면은, 자, 요 카드 뭉치에 이 카드를 뒤집어서 가운데에, 가운데에 딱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가운데에. 가운데 넣었죠? 자, 그러면 신호를 주고, 신호를 주면 그 카드는 맨 위로 올라옵니다. Q 스페이드. 아니에요, 이거? 어? 아, 그러면은 맨 위에서 두 번째 올라오는 마술. A 다이아몬드. 맞죠? 이것도 아니라고요? 어, 어, 아! 그러면은 요 카드 두 장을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놓으면은 이제 이렇게 앞면이 된 카드는 몇 장일까요? 두 장이요? 두 장? 아닙니다. 모든 카드가 뒤집어져 있고 단 한 장의 카드만 이렇게 남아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바로 그 카드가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삼 클로버. 자, 이 마술이 신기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